지금 명태균뿐만 아니라 지금 여러 놈들이 있다. 그리고 여의도 연구원도 연관이 됐고, 또 돈이 지하 돈도 흘러왔다 갔다 공식적이지 않은, 또 김한정이라는 놈, 오세훈이 후원자라는 놈이 이 돈 저 돈 줬다 그러고, 그래 하면서 지금 고구마 줄기 뿌리 뽑히듯이 하나 둘씩 나오고 있다. 여러분, 여러분들이 하는 투표로 허위로 가짜로 조작돼서 공천을 받고 후보가 되고 당선이 된 놈들입니다. 우리가 인정할 수 있습니까? 인정할 수 없죠. 이 자들 제대로 수사 다 해서 깜빵 다 보내고 정치개혁이 일어나야 되고, 국민의 지금 민주주의 좌빨들이 야심차게 준비한 대국민 보고서 제가 늘 반복해서 당분간 말씀드릴 거예요. 좌빨들이 서울대에 의뢰해서 연구기관에서 여론조사가 나왔는데 뭐다? 민주주의 의식보다 먹고 사는 게 더 중요하다. 칠십 퍼센트가 넘어. 대한민국 국민 열 명에 일곱 명은 좌파들이 그래 원하는 민주주의 필요 없다. 경제가 중요하다. 내 먹고 살게만 해주면 오십사, 오십오 퍼센트가 강력한 박정희 대통령 같은 국가 지도자가 나와서 정당과 좌우의 좌빨, 우빨들 다 신경 쓰지 않고 국민을 바라보고 먹고 살게 해주면 국민의 이십 퍼센트는 뭐다? 독재도.